지금부터 오백리길 모니터링 결과와 더불어 우리 단체가 생각하는 관리와 활성화 방안에 대해 짧으나마 현장감 있는 방안을 제안해 보겠습니다. 이야기 순서는 오백리길 모니터링 추진 배경, 진행 과정, 목적, 그 다음에 모니터링의 결과를 종합하고 구간별 모니터링 세부 내용을 공유하고 관리 및 활성화 방안을 제안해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대청호는 금강의 허리 부분에 위치하여 대전광역시 청원군, 보은군, 옥천군에 걸쳐 있습니다. 대청호 오백리길은 대청호 약 이백여 킬로미터를 둘레 있게 하여 트레킹할 수 있도록 스물한 개 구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스물한 개 구간을 직접 다니면서 모니터링을 마쳤는데요. 왜 모니터링을 하게 되었는지 그 추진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청호 오백리길에 민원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길 어디서 조성했나, 주민 인지도가 많이 낮아졌고요. 낮았고요. 마을과 트레킹의 연-, 연계성, 그다음에 입간판 등 시설 파손과 훼손된 때 방지된 것, 그다음에 도대체 어디가 길인가요? 인도가 없는 차도를 걸으라고요? 어, 산행 위주 위험구간 그대로 방치, 이런 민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진행 과정은 아, 삼월 팔일 대청호 해설사 전체 회의 및 오백리길 탐사 마을 기초조사하기로 결정을 해서 대전 환경운동연합과 공조하여 삼월 십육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이십일 구간 모니터링을 완료하고 추가 조사까지 했습니다. 어, 유관기관과 아, 협의를 하여서 오늘 토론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대청호 오백리길 모니터링의 목적은 대청호 오백리길 현황을 파악하는 것인데요. 위험 요인이 아, 알려져 있는가, 그 다음에 트레킹길과 마을과의 연계성, 그 다음에 대청호를 주제로 한 스토리텔링, 그 다음에 누가 관리하는가, 이런 현황을 파악해서 건강하고 안전한 도보여행길, 체험여행의 중심지를 만들고 대청호의 문화, 역사, 수질 보전 및 개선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하며 대청호 상하류 주민 간 공동체 활성화를 도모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부터 일 구간부터 이십일 구간까지 지점별 조사 내용을 설명하면서 이후에 결과와 관리 방안에 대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일 구간 대청댐 물무관에서 출발하여 비상요수로 삼정동, 갈전동을 거쳐 이현동 거대 억새밭까지입니다.
이 도보길은 전망이 좋고 잘 정비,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상요소로 공사 구간에 공사용 자재들이 좀 널브러져 있고요. 지금 이 데크 만들어 놓은 데가 넝굴풀을 제거를 안 해서 여름에 저희들이 다녔는데 전혀 다니기가 아주 힘들 정도로 되어 있었습니다. 관리가 안 된다는 얘기죠. 이, 이 지방도로는 지금 저희들이 갈 때 지방도로와 그 임도, 그 다음에 이제 물옆에 길을, 호숫가 길을 이용하는데 지방도로 나올 때는 전부 다 임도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구간 오백리길 이정표는 보이지 않고 호반길 이정표가 보이는데요. 아시다시피 호반길, 누리길, 뭐 오백리길, 뭐 사색길, 길 이름이 하도 많고 그 길마다 전부 다 이렇게 공사비를 들여서 이렇게 안내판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이현동 거대 역세밭인데요. 이 올해 공사를 했기 때문에 지금 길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정비를 다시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건 밑빛골 그 냉천, 냉천정에서 보는 조망이 참 수려합니다. 그 다음에 삼 구간은 냉천버스 종점에서 마산동 삼거리까지인데요. 아, 입산금지 표지판이 붙어 있는데 이 길이 트레킹 길입니다. 우리 지역 최초로 저 사회기업인, 아, 참, 사회, 그건 지금 미륵원지하고 관동묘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다음에 사 구간은 마산동 삼거리에서 신상교까지입니다. 신선봉 가는, 신선바에 가는 길인데요. 방향표지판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는데 설명이 없습니다. 여기서 보면 왼쪽으로 보이는 것은 흥진마을 쪽으로 가는 뚝방길이고 오른쪽은 만수이대 가는 오리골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여기가 오리골로, 오리골로 가는 길인데요. 폐고속도로 사 차선을 팔십 킬로미터 속도가 나고 커브도 있는 길을 횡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오리골에서 이 신선바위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오백리길을. 그런데 안내가 이 옛날 고속도로, 폐고속도로, 사 차선의 폐고속도로를 지금 건너가게끔 되어 있어요. 다른 데는 지금 없거든요. 근데 지금 고속하시는 분들이 시속이 굉장히 빨라요. 백 킬로미터 이상을 고속하시는 분인데 이 길을 건너서, 이 위험한 차도를 건너서 더군다나 커브길을, 커브길을 건너서 그, 어, 신선마을 쪽으로 가야, 신선봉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에는 오 구간입니다. 오 구간은 흥진마을에서 백골산성 와룡 삼거리까지 가는 길입니다. 지금 이 길이 아까 금성마을에서 흥진마을까지 가는 갈수기 때 걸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만수위가 되면 이 길이 물에 잠기기 때문에 아까 조금 전에 보신 그 길을 통행해야 됩니다. 사 차선 그 도로를. 그 다음에 육 구간입니다. 육 구간은 대전의 끝과 보은의 초입으로 이어지는 구간으로 인도 없는 차도를 걸어야 하는 구간이 대부분입니다. 상시적으로 관리가 안 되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쓰레기가 방치되어 있는 현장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칠 구간은 내탑동 꽃봉 갈림길에서 추소리 절골, 어, 돌탑까지입니다. 아, 본격적으로 옥천 구간을 돌아볼 수 있는 지점인데 옥천의 자랑인 추소리 부소담악 절벽 풍경이 수려한 곳인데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육 대 하천에 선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다만 트레킹길이 십오 킬로미터가 되어서 꽤 부담스러운 거리였고 공복제 임도에 차량 통행이 많아서 흙먼지며 위험 요인을 안고 있었습니다. 팔 구간입니다. 절골 느티나무에서 옥천 폐기물 처리장을 거쳐서 돌고리 고개까지입니다. 환평 약초체험관이 올 칠월에 개관을 했는데 다채로운 농촌 프로그램이 많아졌다고 하는데 사실상 마을 주민들은 오백리길 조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환산 약초길이 칠 구간과 팔 구간에 걸쳐서 오백리길에서 예산을 투입하여 유실수를 대거 심어놓았는데도 정작 오백리길과 무관하게 생각하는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또 이평리를 지나서 석호리 석결마을의 경우는 대청댐으로 쓰레기가 밀려 들어가지 못하도록 차단 펜스를 설치해 놓은 곳으로 매년 환경체험장으로 손색 없는 구간인데 사실 많이 모르고 지나치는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예, 구 구간입니다. 진걸 선착장에서 정지용 생가까지. 정지용 생가와 문학관을 둘러볼 수 있을 만큼 옥천의 문화를 탐구해 볼 수 있는 학습 활동이 가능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다만 왼쪽 사진에 보는 진걸마을, 진걸 선착장까지 한 시간 동안 들어갔다가 그 길을 도로 걸어 나와야 되는 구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십구 구간입니다. 십구 구간은 순수 등산로로 향수 바람길과 중복된 구간인데 현재 삼십칠 번 국도 선용공사로 입구가 변경되었으나 오백리길 이정표는 있던 곳 그대로 숲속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행자부 공모사업에 당선되어 옥천군에서 시행한 향수 바람길 이정표는 변경된 입구로 옮겨져 있습니다. 오백리길은 누가 관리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십일 구간입니다. 안터마을 선사공원에서 청마리까지 인위적인 느낌보다는 원시적인 자연 생태림 구간을 감상할 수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말티고개 넘어가는 길에 산비탈에서 돌무더기가 대거 쏟아져 내려와 있었습니다. 상시관리가 꼭 필요한 구간입니다. 안터 선사공원 그 이정표에는 고인돌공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인돌공원은 선사공원과 다른 지점입니다. 십이 구간 청마리에서 안남면 사무소까지 구간입니다. 가덕교를 지나면 비포장 구간 비산먼지 길인데 차량 통행이 많아서 트레킹하는 분들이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희 모니터링끼리는 자전거 길이나 순수 도보길로 선정되기를 희망합니다. 전반적으로 금강을 끼고 걷는 길이 매우 매력적이었습니다. 오른쪽은 가덕교가 건설되기 전에 잠수교고요. 왼쪽은 아래청동에 그 임도가 생기는데 그 방향 표지판이 없는 곳입니다. 십삼 구간입니다. 가덕 동락정에서 등주봉 가는 길인데 금정골 부근에 오른쪽 사진에 저 방향표가 그냥 끈으로 묶어놓는 게 돼서 저게 바람 불어서 돌아갔는지 저 돌아간 곳이 많았습니다. 저희들이 그 직접 음? 트레킹을 할 때. 그리고 등주봉에서 바라보는 한반도 좌우 대칭 모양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십사 구간입니다. 안내 습지공원 탐방과 한울 농촌 체험마을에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가능한 지점입니다. 다만 탑산이 트레킹 중간에 임도에서 산행으로 조성되었는데 산행 입구에 방향 표지가 틀어져 있었고 입구도 유실되어 있었습니다. 또 힘들게 올라갔는데 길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상시적 관리가 꼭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대병 임도 산길 한결이 좀 무너져 내리고 있고 이렇게 공사 자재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다 지방도는 다 장구 갈림길에 인도차도 구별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구간입니다. 옥천에서 보은으로 산을 넘어 통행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구름 고개길이라는 이름처럼 팔 구부 능선으로 조성되어 있는 비포장길을 트레킹하기에 매우 좋은 구간이었습니다. 다만 쓰레기가 오랫동안 방치되어서 쉬어가라고 만든 정자 주변에 온통 악취와 벌레가 많았음을 확인했습니다. 분전리 녹색 농촌 체험마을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십육 구간입니다. 보은 회남면 거구리 마을에서 청원 문의면 벌랏 한지 마을로 산을 넘어가는 구간인데 방향 표지판이 두 군데나 들어가 있어서 엉뚱한 길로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길 찾고 헤매느라고 시간을 많이 지체됐는데 가도 가도 길을 찾지 못해서 안전을 위해서 일일구에 미리 신고를 해놓고 만약에 두 시간 후에까지 나한테도 연락이 안 오면 좀 찾아달라고 이야기한 구간입니다. 아, 나중에 개울물을 따라서 산 아래로 내려가면서 전혀 다른 길로 빠져나올 수 있었게 망정이지 이와 같이 산에서 방향 표지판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새삼 확인할 수 있었고 오백리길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다니려면 가장 급선무로 무엇을 해야 할지 관계자들은 깊이 논의해서 실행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십육 구간에 내려오는데 이게 낙엽하고 자갈이 저렇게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십칠 구간입니다. 소전교 삼거리에서 동복 오십이 가까지 약 칠 킬로미터 트레킹 길이 운치 있습니다. 다만 홍보책자에 기록된 구간 표기나 거리 표기가 오류가 있어서 수정을 요합니다. 전망이 좋고요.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 맞는데 방향 표지가 없었습니다. 십팔 구간입니다. 인도 없는 차도를 걷는 구간이 많아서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묘암 삼거리에 지금 보이는 게 여기에 이동할 수 없는 징검다리 트레킹, 트레킹 구간이 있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게 염치리의 이정표인데요. 문덕리하고 방향을 알려는 양쪽 날개가 두 개 다 어디로 갔습니다. 이게 누가 어, 떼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염티리가 맞는데 여기 이정표에는 염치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구간입니다. 청남대를 통제할 때 입산 통제 경고판인데요. 우리 오백리길 이정표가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입산 통제 경고판이 없어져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용굴과 같이 대청호 주변의 문화적 탐방이 가능한 지점이 동선에서 소외되어 노선이 정해져 있어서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확대하거나 수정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이십 구간입니다. 노현리 습지공원에서 문의대교까지입니다. 문화재 단지를 품고 있는 양성산과 작두산 산행을 위주로 설계되어 있어서 문화대단지 자체나 주변 마을 탐방이 빠져 있습니다. 저기 이십 구간은 그러니까 양성산과 작두산 산행만 하는 겁니다. 문화재 단지는 들어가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길이 지금 이 꼬리표가 길이라는 건 알려주는데 사실 저때 갔을 때 저게 정확하게 산행길인지 확인이 잘 안 되고 표지도 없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이십일 구간입니다. 인도 없는 차도를, 그것도 매우 좁은 차도를 걸어야 하는 위험 구간이 곳곳에 있는 지점입니다. 구룡산에서 조망되는 대청호의 탁월한 경관은 자랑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구간별 세부 내용을 간략하게 짚어봤는데요. 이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한 결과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니터링 결과 인도가 배려되지 않은 차도를 걸어야 하는 구간이 많고요. 그 다음에 트레킹 구간이 전혀 관리되지 않아 유실되거나 찾지 못하는 구간이 많았습니다. 산행 입구 및 산행 구간의 이정표나 방향 표지판이 틀리거나 그 수가, 수가 작아서 미흡했고요. 그다음에 마을 주민들의 오백리길에 대한 인지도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길에 대한 불신도 팽배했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을 주민들과 길을 찾는 사람들 간의 분쟁은 뭐 쓰레기 투기하고 농산물 채취, 뭐 많이 다니시는 분이 뭐 복숭아 하나 뭐 콩 하나 딴다고 그래서 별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농민들은 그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삼십일부터 관리 주체가 어? 정확하지 않아서 관리가 거의 안 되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리길과 호반길, 둘레길, 누리길, 향수길, 사색길 등 같은 구간에 다른 이름이 많습니다. 중복된 구간에 대한 문의처가 명확하지 않고 관리 주체가 어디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트레킹 하시는 분들의 의견이 그렇습니다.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길에 뭐 인도가 없는 거는 거의 다 하고요. 그 다음에 트레킹 구간이 관리되지 않아서 그 찾지 못하는 구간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그 옆으로 가다가 길을 못 찾아서 그 도로로 지금 그냥 빠져나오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탑산에 있는 건데 지금 잘 보시는 이제 저기 보면 표지가 길과 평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위로 올라간다고 누가 생각, 생각하겠습니까? 그냥 저 표지 따라서 그냥 직선으로 가죠. 가가지고 한참 또 여기 해면 구간입니다. 탑산리 전방 십이 구간의 문제였었고요.
십사 구간에 또 올라갔는데 길, 그러니까 여름 되니까 이게 숲이 우거지니까 길이 어딘지를 찾지 못해서 많이 헤맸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삼거리 같은 경우 특히 순방향이 아니라 역방향, 일 구간부터 이십일 구간 이 시계 반대 방향은 좋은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이게 표지가 정확하지 않아서 삼거리에서 많이 그 헤맸습니다. 걷다가 삼거리 만나면 좌우 선택, 무책임한 트레킹 길 이런 거. 그러니까 역방향으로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방향으로도 방향표를 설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육 구간의, 음, 육 구간의 방향표지인데요. 이 방향표지대로 쭉 따라가면 그냥 낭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향표지가 돌아갔는지 정확하게 저기를 확실하게 저희들도 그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봄에 이거 방향표지를 만들다 보니까 여름에는 그 나무잎이 우거져 가지고 방향표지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 산덕리 상산마을 이, 이정표는 조금 돌아가면 정확하게 갈 수 있는 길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리길을 또 음식점 입간판이 이렇게 또 가리고 있어가지고 저것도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일 구간에 그 대충 둘레산 누리길인데요. 위에 있는 것이 물문화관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걸어오다 보니까 천오십이라는데 조금 더 걸어오니까 구백오십 미터라 돼서 저거는 잘못 어, 입식을 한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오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절개지가, 응? 무너져 내린 때 보수 안 된 구간이 조금 있었습니다. 여기는 일 구간인데 지금 비상요소로 공사하는 구간에 공사 중이라 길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나무째, 뿌리째 뽑힌 나무, 그 다음에 훼손된 시설물 그대로 방치하는 것, 그 다음에 길 옆에 쓰레기 버리는데 이 정리가 안 된 거. 여기 신천교회 저게 뭐같죠? 냉장고죠? 냉장고를 그 길 옆에다 저렇게 갖다 누가 버려놨더라고요. 근데 바, 바로 이게 치워지지 않는 거죠. 그게 문제죠. 버리, 갖다 버린 사람도 나쁜 사람이지만 저걸 빨리 저런 거는 치워줘야 되는데 관리가 부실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완전 풀숲입니다. 길이 어딘지 전혀 모르는. 이건 이제 호반길, 아까도 말했지만 호반길이나 뭐 누리길이라는 이 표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데 이런 거 있을 때는 또 오백리길을 안 세워놨더라고요. 이 방향표만 해놓고 이게 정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일 구간, 참 이십일 구간인데요. 그 옹벽 위에다가 저 입식 이정표를 딱 박아놨는데 저 왜 저기다 박아놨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잠깐 동영상 보겠습니다.
아, 제가 사는 마을이 추동 상수인데요. 어, 대청호 오백리길이라는 팻말이 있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한번 따라가 봤어요. 언제 생긴지는 잘 모르겠고 팻말 그냥 따라가 봤는데 글쎄요, 처음에는 어떻게 잘 만드셨는지 몰라도 지금은 풀이 너무 우거지고 그래서 사실은 가다가 길이 이게 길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막 우거져서 사실 뱀 같은 거나 이런 것 때문에 무서워서 발을 디딜 수 없을 정도로 전, 전혀 관리가 안 돼 있으시더라고요. 음, 청호 오백리길을 어떻게 어느 어느 곳에서 만드신지는 예, 잘 모르겠어요. 여기 저희가 사는 데가 동구인데 동구에서 만드신 건지 아니면 어느 차원에서 만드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마을 주민도 팻말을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가면 전혀 모르는 길인데 외지에서 그거를 알고 오셔서 어, 마을 주민이라고 사실 청호 오백리길이 어디냐고 예, 물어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딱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아는 지식이 전혀 없어요.
이 동구 추동 상추마을 주민 김은 씨가 전하는 말씀입니다. 이, 이와 같은 문제점과 어? 개선책이 어, 있는데요. 전체 구간에 재정비가 시급하고, 그 다음에 길 안내판을 재정비해야 되고, 그 길과 마을과의 연계성을 마련하고, 그 다음에 유형 구간 홍보 안내를 강화하고, 그 다음에 지역별 특화길을 연계하든지 통합을 해야 되고, 관리 운영 주체를 정해서 그 하셔야 됩니다. 근데 주민과 함께하는 관리 방안이라면 관리의 주체를 세우기 위한 협의체 구성이 필요하고요. 지금 정부 주도형, 공기업형, 거버넌스형 이런 유형마다의 장단점을 고려해서 각 구간마다 책임관리제로 운영되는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관리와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주민과 함께하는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구간별 생태 교육 프로그램을 정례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청호 오백리길이 이 차, 삼 차 환경오염원이 아니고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안전한 생태 체험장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리가 요청되고요. 대청호의 수질 보존과 주변 생태계가 보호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